여보세요? 어, 지금 뭐, 이제 여기서 뭐 하는데? 어, 손녀들 오고.
이건 또 해줄 수 있어. 어렵지 않아.
어려운 것 같아.
이거는 끈다.
꺼.
이거 어쩔 수 없어. 어?
아니야. 오징어는 생물로 들어가야 맛있지. 가위로 썰면 안 되나?
안 돼. 설거지
감시 중. 야, 나 지금 배고파 현기증 나.
기다려. 하기 전에 딱
야, 4인분이라는 걸 생각해.
아니야.
잠깐만. 야, 심각한 상황이야.
뭘 봐야 되는데?
엄마 왔다. 보여줄 사람이 생겼다.
엄마 다행이다. 라면 좀
저거 저거 저거.
할아버지 한 개, 한 개, 한 개 반.
세 마리니까.
이 양파도 많이 해야 맛있잖아.
응, 양파 진짜 많이 해야 돼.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은데.
왜?
야, 양 이거
양이 엄청 많아, 저가.
아니야, 빨리 해.
그냥 해. 너 속도대로 해.
지금 배고프다 그러니까.
나 배고파 뒤질 것 같아. 지금 3시 아무것도 안 먹었어.
아, 근데 여기는
할아버지 그릇이 우리 똑같은 그릇 썼나 보지 뭐.
아니, 우리 집에 지금
할아버지가 냄비 해.
어차피 저저기 언니 자르니까 오, 매워.
다 꺼내놓고 해. 고춧가루 어디 썼는데?
빨리 고춧가루 갖고 와야 돼, 엄마.
뭐야, 뭐야?
최대한 부셔가지고 이따 부셔서 한번.
부셔서 지금.
전화를 하게 되면 뭐 몇 번 누르고 몇 번 누르고 상담을 받고 그런 게 있잖아.
응. 어. 그만해야지 그거.
그래. 그래서 이름을 좀
이게 갖고 있는 거야?
응.
뭐야.
지금
야, 이렇게
맛있게만 해줘, 제발.
맛있어.
너무 배고파.
다 되는구나.
양배추 더 넣어도 되겠다. 그지? 색깔 이쁘지?
얘를 흐트렸어야지.
맞아.
미리.
마음이 급해. 다들 배고프다 그러니까.
매워. 아, 매워. 넣어야지 그거.
소스같은
새우랑
그런 거 언제 넣어?
넣어야 되는데 엄마 볶아줘 봐봐. 내가 지금 볶기가 조금 힘드니까. 엄마가 지금 볶고 있어봐.
걔를 먼저 볶는 게 아니라 얘를 먼저 볶는 거 맞아?
맛이 없겠다 또.
아니야. 채소 얘를 먼저 볶아야 되는 거 아니었나?
그런 거 같아.
해산물을 보통 먼저 볶는데 아닌가?
아닌가?
나도 몰라.
맞는 거 같아.
어?
맞는 거 같아.
망했네.
아니야, 망하지 않았어. 따로 볶아주면 되지 않을까?
그럼 이거 어떻게 다 빼?
아니야.
따로 볶아서 넣자.
볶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끓이면 안 돼?
되는데 비린내 날까봐.
아니야. 그냥 볶아. 볶.
여기에다 한쪽에다 볶으면 되잖아.
아니야.
어?
어, 레시피는 여기다 숙제를 안 하고 있었어?
아니, 나 옆에서 배고프다 그러면 난 당황해.
<laughs> 레시피를 숙지를 안 하고 있었냐 물어보잖아 엄마가. 왜 숙지를 안 하고 있었어?
이거 너 볶아 그냥 이렇게 볶아. 근데 이건 어떻게 양배추 이거는?
어쩔 수 없어. 다 버려야 돼.
아니, 이따 끓일 때 넣어.
아, 그래도 되겠다.
그냥 끓일 때 넣어버려.
김치가 한쪽에다 볶는 게 가능해?
나한테도 카톡으로 왔잖아.
응? 웍이 커야 돼.
응.
아, 작은 데서 하려니까 힘드네.
야, 이 정도면 큰 거 아니야? 우리가 양을 많이 한 거 아닐까?
그래서 이제 물 넣으면 돼.
됐어?
엄마 워터.
어,
하나 더 놔야 돼.
됐어?
하나
좀 맛있었으면 좋겠어, 제발.
맛이 있어.
좀만 더 넣을까?
응, 더 넣어.
배가 고프대잖아, 할아버지가. 빨리 먹어보자.
간을 봐, 간을 봐야 더 뭐 할 거 아니야.
두려워. 아, 진짜, 진짜 엄청 배고픈데 맛이 없기만 해봐라. 맛있어야 돼. 그래야 할아버지가 먹어.
맛이 있어. 걱정하지 마.
소금 얼마나 넣을까?
많이 넣어. 많이 안 넣었어.
응.
갔다 올게. 어, 갔다 와.
어딜 가?
아,
야, 이게 제일 센 게 아니야, 여기는.
너무 배고파. 끓여야 돼, 그럼. 맛이 있어졌어, 엄마?
어, 달큰하니, 얼큰하니,
아주 맛있어.
양파가 많이 들어가야 돼.
달아, 어. 얘 하나 남은 거. 나 여기 이제 정리해도 되니?
응. 할아버지는 오징어 숙회가 먹고 싶나 봐, 엄마.
어, 어, 그럴 거야.
오징어 참 끓지를 않아.
한번 끓여야 되는데.
우리 집이 아니라 너무 당황했어. 이제 다음에 오면 잘할 수 있어.
오!
맛있어.
2% 부족하지만 이제 맛있지?
아니야, 맛있어.
뭔가 부족한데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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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단맛 있어.
뭔가 부족해.
아니야, 채소에서 단맛 다 우러나서 있어. 내가 지금 끓어서 그래, 네가.
그래? 들끓어서 그래?
응.
어.
아까 더 맛있어?
굴소스를 더 넣을까?
아까 더 맛있었어. 아까는 진짜 맛있었어. 아, 또 괜찮아졌다.
아, 뭐야.
끓으니까 다 괜찮아졌어.
그래서 괜찮아. 이거 기다려.
괜찮아졌어.
이제 불맛이 있으면 완전 짬뽕 맛이고 우리는 불을 낼 수가 없잖아.
괜찮아졌어. 어, 아니, 괜찮아졌어. 아직 아까 넣자마자 먹어서 안 섞였어. 어, 우러나 계속 졸이면 돼, 이제. 할아버지는 졸은 것도 괜찮아.
이거는 엄마 그냥 한번 끓면 끝. 맞지?
그거를 면을
여기다 넣어?
원래 면집에서는 그냥 이렇게 해서 국물을 붓지.
어. 이건 또 해줄 수 있어. 어렵지 않아.
조금 먹어야지.
성게 있어야 돼.
어때? 맛있어?
응.
그냥 면.
엄청 칼칼해.
끝이야. 이 정도면 됐겠지?
응.
언니도 지금 배고파가지고 예민하단 말이야. 뜨거워. 일단 뜨거울 때 먹으세요, 제발.